안녕하세요. 식음료 서비스과 17학번 졸업생 임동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카라시 호텔이라는 곳에서 프론트 데스크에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프론트 데스크 업무는 고객님들의 예약을 받고 고객님들의 체크인, 체크아웃 등의 업무를 도와드리며 고객님들께 저희 호텔과 주변 시설들의 다양한 정보를 안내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꼽을 수 있겠지만 한 가지만 꼽자면 아무래도 대회 준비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대회를 준비하면서 제가 몰랐던 다양한 것들도 경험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 앞에 나서서 발표도 하고 시연도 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되게 저희가 다녔을 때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 시설 부분에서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환경에서 공부했으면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저희 후배님들을 위한 자리이다 보니까 제가 얼마 안 되는 경험이지만 제 경험을 토대로 최대한 좋은 말씀 많이 해드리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생활을 하라고 드리는 말씀은 아니에요. 저는 제가 좋아서 그 시간까지 남아서 연습을 했던 거고, 그리고 이게 또 나중에 취업에서 어떻게 도움이 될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야, 주제 잘 잡았네. 좋아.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제공을 해주는 다양한 봉사활동 기회라든가 대외활동 기회, 그런 다양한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취업 준비도 되고 본인의 역량이 업그레이드 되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 그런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활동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